장가지 치우고 또 길을 이런 장가지들 치우는 게 일입니다. 어, 근데 길이 다 있어. 이 장가지만 치우면 돼. 다 부러진 것들. 송악산 임도길. 이제 곧 싱글로 진입을. 오늘 월곡리 코스만 팔 거예요. 월곡리 싱글, 기존 싱글하고 개척한 싱글 플러스 해서 길이 더 나 있는 곳을 보고 그 길을 또 이제 작업을, 장가지 치우기 작업을 하는 거죠. 새 코스 개척하기. 이제 월곡리 싱글로 진입을 갑시다. 항상 이쪽으로 라인을 타고 가야지 맨날 그 직진으로 하더라고. 월곡리 싱글 진입! 끝까지 한번 찍어봅시다.
Something that inspires everyone who's got their vision. You got something that everyone is craving. I'm just wishing I can be with you. I feel like I need you in my arms.
돌뿌리 펑크 안 나게 조심해야 돼.
You look when you see your child. You got nothing to hide. Yeah, your future's so bright. So just smile like there's no one watching. Ooh, don't you know that everybody wants to be your love?
여긴 조금 풀어주고 다시 브레이크. 여기도 좀 놔주고.
Yeah. Just one look in your eyes and I know I found who I'm looking
난 여기서 빵 못 놔. 미끄럽더라고 내 거 자전거. 예예예.
'Cause I see the way you're winning. You got something that inspires everyone who's lost their vision. You got something that everyone is craving.
후! 성공!
Just wishing I can be with you. I feel like I need you in my arms.
예, 성공! 새 코스 진입한 거예요.
When you
요리조리 코스.
baby, yeah, yeah. I like there's no one
천천히 천천히 갑니다. 어필 어필. 어,
Do it, baby, just like that. Yeah. I'll be waiting, I'll be waiting till you're ready.
Yeah, yeah. I wait as long as it takes. I'll be waiting, I'll be waiting till you're ready.
운동되면 운동돼요. 경사도 십오 퍼센트.
Inspires everyone who's got their vision. You got something that everyone is craving.
어, 은근 경사 있는데?
Just wishing with you.
십육 퍼센트.
I feel like I need you in my arms.
제,
Something about the way you look when you your try.
오. 어.
You got nothing to hide. Nothing to hide. Your future's so bright. So just smile like
그래서 좌측으로!
you try. You got nothing to hide.
이쪽에서 좌측으로.
Future's so So just smile like watching.
여기, 여기, 여기. 먼저 가. 여기, 여기 헷갈리지 항상. 막아놓기. 길 헷갈리지 않게 막아놓기. 장가지 가지고 주워서 이거 제가 잘 치워요. 잘 치우고. 그렇지. 이렇게 하면은 헷갈리지 않겠다. 그죠? 오, 굿잡. 오, 좋아, 좋아. 이제 안 헷갈려. 어, 여기도 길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쫙 재밌게 파.
그러니까네. 여기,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아싸리 여기를, 여기를 지그재그하게 집어놨.
그러니까. 음. 그러게. 그냥 다운힐로 이렇게 해가지고 재미있게. 여기도 이렇게 완전 길이 다 있어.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길을 탐색하는 거예요. 좋아. 여기도 좋다. 여기도 좋아. 짱 좋아. 이것만, 이것만 쓰러진 나무만 치우면 다 길이 있어. 그냥 이렇게. 와. 이거 봐. 일로 빼도 되고. 이렇게 길을 둘러면서 어저께 이렇게 둘러보면서 완전 길을 다 뚫어, 뚫면서 갔어. 이렇게 장가지 다 치우고. 장가지 다 치워주고. 이러면서 우리가 이제 탈 그 코스를 개, 개척을 하는 거죠. 예, 장가지도 다 치워주고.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여기 좋다.
아니, 이렇게.
장가지도 치우고 또 길을 만들어 가서 떨어진 나뭇잎들 다 쓸고 이런 장가지들 치우는 게 일입니다. 어, 근데 길이 다 있어. 이 장가지만 치우면 돼. 다 부러진 것들 이런 거 제가 잘해요. 이렇게 큰 이런 걸 치워야 되는데 다 부러져가지고 떨어졌어. 이게, 이게 안 돼. 으아.
금방 부러져. 다 썩어가지고 나무들이 금방 부러지더라고. 고프로 켰는데, 으아! 으아! 이게 노가다예요. 노가다. 그래도 재밌게 타려면은 길을 만들어야지. 와, 여기 되게 길이 넓어. 이쪽, 이쪽으로 이렇게 보이면 되겠네. 이 나무 사이로 여기 슝. 아니면 이쪽으로 슝.
이쪽으로 돌려.
아, 이쪽으로, 이쪽이 낫겠어?
이쪽으로 돌려서 절로 가.
아, 여기 길이 다 있네. 이쪽으로.
어, 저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이쪽으로 해서 왼쪽으로 뚫어.
어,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다시 이렇게.
골로 쭉 가.
야, 나무 다 치워야겠네. 쓰러진 거. 나무가 진짜 많이 떨어지네, 나무까지가. 자, 또 개척을 했으니까 가봅시다. 엄마야. 여기는 어저께 이제 개척한 길. 지금 방금 전에 개척한 지 조금 있다가 여기 갔다가 돌아오고 나서 탈 거예요. 슈! 슈! 오호! 오호! 어필. 우와! 균형 감각이 필요해. 중심을 잘 잡아야 돼. 어, 이거 봐, 이거 봐. 에이씨. 에이씨. 어. 나 끌봐야. 기다려. 촬영이 안 된다. Let's go. 다시 이제 uphill 올라가 봅시다. 다운힐을 찍어야 재밌긴 한데. 하면서 슝! 으짜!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길 다져지겠지.
어디야?
좌측이잖아. 와, 안 나가. 으, 안 나가, 안 나가. 다리 아파. 이렇게.
길을 나보다 못 찾아요.
길 나네. 여기 딱 가는 길이.
그게
여기 딱 보이네.
좀 느린 것 같아요. <laughs> 쉬워. 원래 안 가나?
힘들어.
어휴, 힘들어. 나도 힘들어. 아싸. 와우, 여기 길이 푹신푹신하니까 어우, 체력을. 어, 어. 아이, 뭐냐. 나무까지 걸렸어, 씨. 아, 아, 힘들어. 아, 힘들어. 맞아, 어제 거기. 어제 클릭, 클릭 안 껴진다고 쇼를 했던 곳이지.
올라가는 거야.
올라갈 수 있어, 여기. 나 나무까지 걸려가지고 그래. 이렇게 바로 올라가지. 그, 경사도가 있어도. 와! 아, 여기. 어머, 이 타이어 찍힌 것 같아. 아, 진짜 여기 힘들다. 아, 아, 힘들어. 이제 새로 개척한 길, 오늘 개척한 길로 가봅시다.
어. 아, 누가 이렇게 만들어놨어. 아이씨.
내가 그랬잖아. 이거.
아, 누가 이렇게 만들어.
내가 그래서 저기를 하자는 거야, 이거니까.
아, 누... 아, 아야.
친절, 친절했네?
누가 이렇게. 어미, 딱 걸렸네. 아우, 씨.
여기 조심, 여기가 나, 난이도 있는 데야.
어, 아이씨, 뭐에 걸렸지?
다시 해봐. 아니, 이게 슬립 났어, 돌 때.
야, 그 액, 아니, 액션캠 켜 있어서.
아니, 그거 하지 마, 일부러 안 하면. 지금
어우, 씨. <laughs> 막 길자. <laughs> 어, 이제 자연스러웠다.
어디야?
좌측, 좌측. 그렇지.
오!
그렇지, 우측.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길을 다 해놨잖여. 그 다음 우측. 우리가 이제 아까 전에 치우면서 만드는 곳이 있는데, 여긴데 조금 지그재그로 이제 길을 보면서 이제 하려고 했는데, 최대한 널찍하게 나 있는 길로 뚫었어요. 그렇게 뭐 세진 않네. 아, 슉 내려가면 되겠다. 오, 좋다, 좋다.
길이 안 보여.
나무로 긁어놨잖아, 내가. 그렇지, 그렇지. 아, 나 좌측이잖아.
길이 안 보여. 아.
아우씨, 왜 이렇게 길을 못 찾아? 안 보이니까.
보이니까 안 하는 거야.
여기서 돌리는 거야. 여기도 조금, 여기도 조금 난이도가 이렇게 돌려야 돼서. 금방 오네, 근데. 잘 가는데? 첫 번?
당연히 가지. 나는 의미가 없어, 이런 게 이게.
알아. 근데 그냥 입구 찾으려고 어쩔 수가 없잖아. 나무 다 넓은 쪽으로 찾다 보니까 이렇게 찾은 거잖아. 가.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길 다 져지겠네.
이런, 이렇게, 사선 이렇게 한 거야.
그건 나중에 만들고. 왜냐면 장가지를 또 다 줍고 해야 되니까, 시간이. 오늘도 많이 한 거야, 이것도. 아, 그 우측.
음, 조금 푹신하다 보니까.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딱 뚫었어. 근데 이제 저기 통나무 때문에 저기로 다시 이제 돌아간다는 건데, 일로 내려가서 이렇게 다시 올라가도 되고, 운동 삼아서. 그렇게 하자. 시간이 안 되나? 여섯 시.
아니, 돼.
어.
다시 반까지 하면.
그러니까.
응.
오늘 월공 싱, 월곡 싱글만 팔 거니까. 오늘은.
오늘 저기, 저기를 하고, 그 옆에를 조금 나중에.
어. 나중에.
근데 이렇게 타게 타도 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타면 돼. 그냥.
어디 타게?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다시 데려와야지. 월곡 싱글로.
나 잘 갔어?
어. 잘 가네. 천천히, 차분하게.
브레이크, 브레이크를 나는 이제, 근데 내 자전거가 되는 거야.
어.
이게 브레이크가.
The joy of the first strokes of a child. It's the joy of your great grandmother's smile.
와우. 잘 가네. 거침없이. 어, 잘했어. 잘 갔어, 방금. <laughs> 어땠어? 어땠냐고? <laughs> 칭찬받고 싶은 쫄보. <laughs> 칭찬.
이거 되게 다.
아주 잘했어, 잘했어. 아주 잘했네. <laughs> 잘했네.
이거 뚫었어, 뚫었어.
아, 잘했어. 그러니까 나오는 입구를 뚫었잖아, 어쨌든. <laughs> 아, 모르겠다. 잘하는 건지. 어후.
Until I discover it.
근데 저기 대나무 숲길 뒤에도 뭐가 길이 있네.
You make friends all along the way to break bread on another day. Always there to give you advice, help you find the path on the right.
오!
Even when you're not in their sight, you'll be alright. Just look at the big wide world we're living in. Yeah, just keep running until you discover it. Yeah, you'll be amazed at how far we can go. So what are we waiting for?
어, 얼마 만에 빨아보는 길이야, 이것이. 오! 천천히! 마을이야, 천천히, 천천히.
아. 오. 난 그런 거 진작에 했는데. <laughs> 이제 하는 거야? <laughs> 우측! 오늘 좀 춥네. 싸늘해요, 싸늘해. 이제 또, 어? 어, 올라가는 임도길.
야, 내가 많이 늘긴 늘었나? 저기도 안 뜨고.